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1900년 1월 1일 이전에 날짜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보통 여러분들 엑셀의 날짜 데이터를 공부할 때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데이터는 엑셀이 인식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공부를 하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공부하신 게 맞고 실제로 엑셀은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날짜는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그 기원에 대한 얘기를 시작하려면은 엑셀의 원 조상인 로터스 1, 2, 3까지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여기서는 다루지 않고 엑셀의 VBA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1900년 1월 1일 이전에 날짜 데이터를 엑셀에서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예제 파일이 있기는 한데 1900년 1월 1일 이전에 데이터를 계산하는 스크립트는 제가 제작한 것이 아니라 외국의 exceluser.com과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도움말에 있는 내용을 가져왔기 때문에 예제 파일은 여러분들이 다운로드 하시되 스크립트 파일은 직접 해당 링크에 접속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하셔야 되고, 해당 스크립트에 대한 링크는 아래 더보기에 첨부를 해놨으니까 참조하셔가지고 꼭 스크립트 받으신 뒤에 여러분들 PC에 설치를 하시고 해당 내용 예제 파일로 따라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인트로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로 엑셀은 1900년 1월 1일의 이전 데이터는 인식을 하지 못합니다. 여기 설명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엑셀은 1900년 1월 1일을 숫자 데이터 1을 기준으로 하루가 늘어날 때마다 1일씩 더해가면서 숫자 데이터 36,526 같은 경우에는 2000년 1월 1일이 되고 숫자 데이터 44,146 같은 경우에는 2020년 11월 11일이 됩니다. 그러면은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데이터는 마이너스, 즉 음수로 계산을 하면 안 되나요? 라고 하지만 예를 들어서 1820년 1월 1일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입력하면은 숫자 데이터에 기반한 날짜 데이터로 인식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일반 텍스트로 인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스크립트를 설치하면은 텍스트로 입력된 날짜 데이터를 마이너스 음수 숫자로 바꿔주기 때문에 해당 기능을 사용하면은 1900년 1월 1일 이전에 날짜 데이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어떤 곳에 이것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예시를 들기는 힘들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역사 trivia 같은 내용들을 좋아해서 과거의 왕들이 몇 년을 재위를 했는지 혹은 몇 년을 생존을 했는지 이런 자료를 찾아보고 비교할 때 해당 기능을 조금 사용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인식이 굉장히 잘 되고 또 해당 스크립트를 사용해서 얻은 데이터를 여러 가지로 가공을 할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 Agefunc 사용자 정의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아래 더보기 링크에서 Agefunc 사용자 정의 함수 링크에 접속하시면은 이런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이 페이지에 사용자 정의 함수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이 이렇게 입력이 돼 있는데 해당 내용은 아마 영어로 작성된 것을 자동 번역을 돌렸는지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아 가지고 일단은 해당 페이지에서 스크립트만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크립트를 가져오시려면은 이 페이지에서 아래로 조금 드래그 하시면은 이런 스크립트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이 복사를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은 체크 표시가 나타났다 사라지고요.
자, 윈도우 R키를 누른 다음에 실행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은 이렇게 노트패드라고 입력하신 뒤에 엔터를 누르시고, 메모장이 이렇게 나타나면은 우선 해당 내용을 컨트롤 V를 눌러가지고 붙여 놓습니다. 이렇게 붙여 놓은 상태에서 바로 다음 페이지로 이동을 할 거고요. 자, 이렇게 엑셀 유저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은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데이터를 계산할 수 있는 방법에 관련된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자, 여기서 download workbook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다운로드 페이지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여기서 여러분의 이름 그리고 이메일, 직업, 엑셀 버전과 여러분의 실력 입력할 수 있는 란이 나타나는데 딱히 뭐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거는 아니고 해당 내용을 입력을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영어지만은 그래도 엑셀을 공부할 수 있는 이런 메일을 보내주겠다 이런 양식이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 이메일 주소와 이름을 입력하시고 아래에 Get the download link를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를 메일로 보냈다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리면은 여러분들 메일로 해당 스크립트를 다운로드 할 수 있는 링크 주소가 메일 받은 편지함에 들어올 거고, 혹시라도 안 왔다면은 뭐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 있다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 확인해 주시고 스크립트 파일 다운로드 하신 뒤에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사이트에서 다운로드한 파일을 열면은 이렇게 early date라고 해서 엑셀 매크로 VBA 파일이 하나 있고, 여기서 해당 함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공식과 매크로 같은 내용들이 이렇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Alt F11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매크로 VB 편집기가 나타나는데, 자, 여기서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은 방금 전에 다운로드 했던 이렇게 early date 파일이 있고요. 여기서 모듈에 모듈 1을 클릭을 하시고 이 전체 내용을 컨트롤 A를 눌러서 선택을 하신 뒤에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Agefunc 사용자 정의 함수 복붙했던 파일 맨 마지막으로 내려가셔가지고 이 end function 다음에 엔터 두 번 눌러주시고 컨트롤 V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고요. 자, VB 편집기는 닫고 해당 파일도 일단은 닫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여러분들 다운로드 하신 예제 파일을 열고 여기서 마찬가지로 Alt F11을 눌러가지고 VB 편집기를 열어주시고요. VB 편집기에서 삽입 그리고 모듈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프로젝트 창에 모듈 1이 추가되면은 방금 전에 이렇게 복붙해서 보관해놨던 전체 내용 컨트롤 A를 눌러서 선택을 해주신 뒤에 컨트롤 C를 누르시고 다시 컨트롤 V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붙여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런 내용이 붙여지는데요. 자, 여기서 확인해 보면은 public function Agefunc 그리고 쭉 내려가지고 두 번째로 public function DateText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public function DateTextValue 이렇게 세 개의 public function으로 시작하는 스크립트가 붙여 넣어줘야 되고, 자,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보시면은 option explicit이라고 구문이 이렇게 있는데, 자, 이렇게 두 줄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컨트롤 X를 눌러서 잘라내기 하신 다음에 맨 위로 올라가셔가지고 이 첫 번째 줄에 맨 앞부분에 엔터를 두 번 눌러주시고 이 처음에 컨트롤 V를 눌러서 추가를 해줍니다.
이 옵션 explicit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맨 첫 번째 줄에 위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위치를 이동시켜 준 거고요. 이 부분 꼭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일단 닫기를 눌러 주시고요. 파일 탭 들어가셔가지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그리고 여기 파일 형식을 엑셀 통합 문서가 아니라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XLSM으로 바꿔주시고, 예를 들어서 여기는 날짜 함수 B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저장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Alt F11을 눌러보면은 방금 전에 저장했던 스크립트 확인을 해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도 되고, 다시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찾아보기 클릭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파일 형식을 엑셀 추가 기능으로 바꿔주시고 이렇게 날짜 함수를 파일 이름을 1900 date before로 이런 식으로 바꿔주고 엔터를 눌러주면은 엑셀 추가 기능으로도 등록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일단 컨트롤 N을 눌러가지고 새 문서를 추가를 해주시고요. 자, 개발 도구 들어가셔야 되는데 개발 도구 추가 안 돼 있는 분들은 파일 탭, 옵션, 그리고 리본 사용자 지정에서 이 개발 도구 체크하신 다음에 추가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개발 도구 추가하신 분들은 여기 엑셀 추가 기능 클릭을 하시고 여기 1900 date before 체크를 하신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은 여러분들 새로 작업하는 문서에서도 이런 식으로 date, DateText, DateTextValue 사용자 정의 함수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여기서는 일단 개발 도구 그리고 엑셀 추가 기능에서 이 방금 전에 추가했던 1900 date before 체크 해제하시고 확인 눌러주고요. 자, 이 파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당 사용자 정의 함수를 추가를 해서 VBA 편집기에 적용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엑셀 추가 기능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해당 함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은 일단 2020년 2월 23일 이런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입력을 했을 때 오른쪽으로 정렬이 되는데, 자, 오른쪽으로 정렬됐다는 거는 엑셀에서 숫자 데이터, 즉 계산을 할 수 있는 데이터로 인식이 된다라는 뜻이고, 자, value 함수를 이용해서 이 C3셀에 있는 데이터 가져오면은 자연수 43,884가 출력되는 것 확인할 수 있고, 자, 채우기 핸들 드래그해서 이렇게 확인을 해보면은 2000년 1월 23일은 36,548이고 1900년 1월 1일은 1로 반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1899년, 1700년 이렇게 있는데, 자, 해당 데이터를 확인을 해보면은 지금 왼쪽 정렬이 돼 있는데 이 데이터들 같은 경우에는 엑셀에서 지금 텍스트로 인식이 된다라는 의미고, 마찬가지로 value 함수로 확인을 해보면은 자, value 값 뜨는 것도 확인할 수 있죠. 숫자 값이 아니기 때문에 value 에러가 발생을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입력된 2020년 4월 28일 이 데이터들도 오른쪽 정렬돼서 숫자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1752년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왼쪽 정렬이 돼서 마찬가지로 텍스트로 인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전에 우리가 추가한 사용자 정의 함수 세 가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일단 첫 번째로 Agefunc이고요.
Agefunc은 start date와 end date 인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start date는 말 그대로 시작 날짜, end date는 마지막 날짜로 시작 날짜로부터 마지막 날짜까지 두 날짜 사이에 몇 년이 지났는지, 즉 나이를 구하는 그런 함수고요. 자, DateText 같은 경우에는 vdate 인수가 있는데 이 DateText 같은 경우에는 텍스트 형태로 입력된 날짜 데이터를 0000년, 00월, 001 이런 식의 데이터로 반환을 해주는 함수고, DateTextValue 같은 경우에는 sdate 인수가 있는데 이 sdate 인수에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데이터를 입력을 하면은 텍스트로 입력이 돼 있어도 해당 데이터를 자동으로 인식해서 음수값으로 반환해주는 그러한 함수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실습 테이블에서 확인을 해보면은 첫 번째로 Agefunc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이 Agefunc 함수의 단점이 뭐냐면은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연, 월, 일이 아니라 미국에서 흔히 사용하는 월, 일, 년 그리고 중간에 슬래시로 이렇게 입력된 날짜 데이터만 인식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데이터 이렇게 복사해가지고 붙여 넣어주시고요. 여기는 1750년으로 바꿔주고, 자, 밑에는 예를 들어서 월, 일, 그리고 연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월, 일, 그리고 1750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여기 agefunc에다가 start date, 콤마 그리고 end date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런 날짜 형식 같은 경우에는 지금 value error가 발생을 하는데, 자, 밑에 채우기 핸들 이렇게 드래그 해주면은 50으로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사실 저는 이 단점 때문에 여러분들이 텍스트 함수 이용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날짜 바꿔서 사용하실 거면은 크게 상관은 없는데 사실 이 과정이 좀 불편하기도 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DateText와 DateTextValue 이 사용자 지정 함수 두 가지 위주로 사용하실 걸 추천드리고요. 그래서 앞에 과정에서 Agefunc 함수 가져오는 과정은 여기서는 생략을 하셔도 크게 실습하시는데 지장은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을 해보면은 DateText 함수 먼저 확인을 해볼 텐데요. 등호 입력하시고 DateText 탭 DateText vdate 인수로 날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날짜가 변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DateTextValue 같은 경우에는 DateTextValue 선택을 해주시고 날짜 클릭하시고 엔터 누르면은 자, 1900년 1월 1일을 기준으로 얼마나 뒤로 갔는지 이렇게 음수값으로 반환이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마찬가지로 계산을 할 때 첫 800년에서 1830년까지 며칠이 걸렸을까, 이거 계산하시고 싶으시다면은 DateTextValue 한번 이렇게 복사 더 해주시고요. 자, 마이너스 다시 한번 복사해서 붙여 넣어주시고 여기는 C11이 아니라 B11로 바꿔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11,321일이 지났네요. 자, 이거를 앞뒤로 이런 식으로 괄호 입력해 주시고 나누기 365 하면은 31.01, 31년하고 이 정도 기간이 지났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자, 그래서 두 번째 시트에는 조선왕조 역대 왕의 재위와 생몰연도를 계산할 수 있는 이런 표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습 바로 진행을 해보면은 자, 재위년수는 당연히 자, date value 먼저 입력을 해주셔야겠죠. 그리고 끝날짜 입력을 해주시고 마이너스 DateTextValue 다시 선택을 해주시고 시작 날짜로 바꿔주시고 괄호 닫고 나누기 365 대신 이 DateTextValue는 괄호 쳐서 묶어 주셔야 되겠고요. 엔터를 누르면은 6.1이 나오는데, 자, 마찬가지로 햇수로 반환을 하려면 자, round up이겠죠. up을 해주시고요. 괄호 입력하고 맨 뒤로 가서 콤마 그리고 0 입력하시고 괄호 닫고 엔터 누르면은 92년, 93년, 94년, 95년, 96년, 97년, 98년 햇수로 총 7년이고요. 자, 재위 일수 같은 경우에는 앞부분에 이것만 복사를 해서 이 date value 값만, 자, 재위 일수에서 등호 입력하시고 컨트롤 V, 이 앞에 괄호는 지워줘야겠네요. 지워주시고 엔터 누르시면은 자, 2262일 재위를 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이 두 개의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채우기 핸들, 이 두 개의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채우기 핸들 더블 클릭하면은 나머지 왕들의 재위년수 햇수와 재위 일수가 다 구해진 것 확인할 수 있고, 이 식을 그냥 컨트롤 C를 누르신 다음에 생존 연수에다가 컨트롤 V로 눌러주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계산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 부분 잘못됐네요. 여기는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은 자, 계산이 전부 완료가 됐고, 자, 이런 식으로 1900년 1월 1월, 자, 이런 식으로 1900년 1월 1일 이전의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이제 엑셀에서도 계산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중간 과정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편집기 창에서 이 옵션 explicit 이 부분 가장 위에 올라가야 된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Agefunc 사용자 정의 함수 같은 경우에는 있어서 추가해도 좋지만은 사용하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DateText와 DateTextValue 이 두 가지만 사용을 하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